제가 기도하고 일월 십사일 화요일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선교 캠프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선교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날도 하나님의 영에 완전히 감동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붙잡혀서 또 선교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정말 축복하여 주시사 한국에 있는 우리 귀한 우리 성도들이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서 기도로 배경되어지고 릴레이 기도팀을 만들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가는 선교사들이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대학 현장에 들어가서 캠프가 진행되어집니다. 그동안 우리 선교사님이 마음 담고 기도했던 현장에 들어가서 정말 주님의 눈물을 가지고 우리가 현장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빛을 발하며 우리가 준비된 언어를 가지고 정말 아버지 구원의 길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모임과 일정 위에 주여 역사해 주시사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우리 전 성도가 함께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 가는 선교사가 함께 정말 하나님이 채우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선교를 우리는 체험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정확한 말씀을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현장을 통하여서 현장을 바라보며 주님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심장이 우리의 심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현장에 서서 사람들을 만나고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선교해야 될 이유, 내가 오늘 복음 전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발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가 받을 응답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화요일 우리 특별 새벽 기도의 말씀 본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이 중요한 본문을 통해 우리는요, 바로 그들이 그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들이 다, 답니다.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도 성령 충만해야 되고, 이번에 스물세 명의 우리 모든 대원들이 오늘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이라는 건 풀이 풀, 풀로 채웠단 말이에요. 다른 것들이 못 들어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잖아요. 질병을 밀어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문제를 밀어냅니다. 사단의 권세를 밀어냅니다. 그렇죠. 충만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까 암세포를 밀어냅니다. 모든 문제를 밀어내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겸할 수가 없어요. 왜냐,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충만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어, 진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두고, 오늘은 여러분 오늘 진짜 우리가 성령 충만 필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오늘부터 이제 선교 현장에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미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겁니다. 주님의 약속. 그 약속이 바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나와 있죠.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약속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보낼 것이다. 그게 뭘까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보내주겠대요. 그게 뭐냐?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 그렇죠. 불신자에게는 없는 그 다른 힘. 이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위로부터 직통으로 내려오는 그 힘, 그 능력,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세요. 어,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죠. 성령 충만입니다. 이 약속을 부여잡고 뭐 했냐면 합심으로 기도를 했죠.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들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입니다. 진짜 이들이 같이 모였죠. 같이 전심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어? 보내는 선교사들이 국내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기도로 막 밀어주시고, 또 우리 가는 선교사들은 어, 스물세 명이 또 같이 기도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는 이번에 모든 일정 속에 같이 기도할 것이고 예배할 것이고요. 아침마다 기도해야 할 것이고 할 거거든요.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약속, 이게 그대로 뭐냐면 성취가 됐어요. 약속하신 그대로 성취가 됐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면 오늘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과 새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새술에 취했대요. 이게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어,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도다. 어, 새로운 술, 여러분 사람이 술 먹은 사람이 술 취하면 부끄러운 게 없잖아요. 담대해지잖아요. 이것처럼 성령으로 막 충만하니까 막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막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 부끄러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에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원하는 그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입을 통해서 말하기를 시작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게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말하게 만들어요. 복음을 전하도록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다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이 저에게는 엄청 중요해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어, 성령의 그렇죠 충만함을 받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원하는 그 말을 하도록 만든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오늘 여러분 이 장 사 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가 진짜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같이 좀 기도해야 될 진짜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응답받을 너무나 진짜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일정을 두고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어, 오늘 일월 십사일 화요일이죠. 오늘 일정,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는 이제 한국의 김해공항에서 베트남을 통해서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도착해서 숙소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오늘 아침에 일찍 우리가 개회 예배가 시작됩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선포합니다. 개회 예배를 통해서 제가 하나님 말씀을 전달합니다. 오전에는 제가 예배를 인도해요. 오후에는 대학 캠프를 들어갑니다. 대학 캠프. 두 곳으로 들어갑니다. 대학 캠프 오후에는 여러분 기도할 때에 테일러스, 테일러스 대학, 테일러스 대학을 두고 기도해 주세요. 테일러스, 그리고 선웨이, 선웨이 대학 두 군데를 들어갑니다. 우리가 팀을 두 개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테일러스와 선웨이 대학을 오후에 우리가 캠프를 들어갑니다. 우리가 오늘 첫 캠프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다 같이 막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같이 모여서 기도했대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국내에 있는 분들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너무나 진짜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그 저녁에 밤에는 어, 집중훈련이 있어요. 집중훈련과 더불어서 공연이 있습니다. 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말레이시아 안에도, 말레이시아 안에도 케이엘, 쿠알라룸푸르 생명 선교교회에서 어, 그 다음에 제이비는 조하로바루 생명 선교교회가 있고요. 이게 선교사님이 이렇게 깔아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집중을 통해서 제가 또 하나님 말씀을 또 전달합니다. 아침에 개회예배를 또 말씀을 전하고요. 또 밤에는 저녁 때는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제가 또, 어, 말씀을 또 증거하고, 또 우리 바이올린 오케스트라 팀과 우리 공연팀들 무언극도 시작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또 공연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게 처음으로 우리가 생명교회, 생명선교교회 성도들을 만납니다. 이 만남을 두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일정입니다. 이 캠프 현장을 또 여러분 집중으로 기도해 주시고 진짜로 많은 응답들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제 받았던 말씀 그대로 우리가 들어가는 현장 속에 강한 자가 결박이 되어지고 제자와의 만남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서요. 성령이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말을 시작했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복음 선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 구원의 길을 마음껏 선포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새 술에 취한 것처럼, 술에 취한 사람처럼 우리가 진짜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어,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계속 받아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선교 현장은 우리가 짜여진, 여러분 이 짜여진 일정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 진짜로 여기에 묶여서도 안 돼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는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새로운 응답들을 막 일어나가시거든요. 일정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좀 빨라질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기분 상하거나 여러분 여기 묶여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진짜 인도하고 있는데 내가 내 틀에 묶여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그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하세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우리가 현장에 들어가서 어 진짜로 어 이 영어로 된 구원의 길 그림을 다 넣습니다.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죠. 이렇게 우리가 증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이 마음껏 그 현장에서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를 좀 해주시고, 우린 끝까지 여러분들 날씨를 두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날씨가 어, 이런 데는 비가 한번 강하게 내리면요, 막 잠길 정도로 비가 오기 때문에 짧은 순간에 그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날씨를 두고, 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현지 적응을 두고 기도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요. 대중교통 다 우리가 찾아가야 돼요. 팀별로. 그리고 우리가 뭐 식사하는 부분, 어, 뭐 입맛이 안 맞고 없습니다. 이번에 모든 분들이 다 입맛이 맞고, 그렇죠. 잠자는 부분, 편하게 잠을 자고, 어, 물갈이 하지 않도록 물도. 그 여러분 기도만 해주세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 진짜 중요한 어, 테일러스 선웨이 대학 캠프가 오늘 첫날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대학 현장을 들어가거든요. 다 각자 다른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밤에는 집중훈련이 있습니다. 또 말씀을 전하는 저를 두고도 여러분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집중으로 정말 그 현장에 진짜 중요한 말씀이 증거돼야 됩니다. 또 개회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또 증거해야 될 저를 두고, 또 우리 바이올린 팀과 우리 무언극 팀을 두고도 여러분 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또 찬양팀을 두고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또 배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찬양 인도하는 우리 팀들을 두고, 우리 율동팀을 두고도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특별히 오늘은 우리 릴레이 기도, 우리 팀, 우리 화요일 같은 경우는 이 여전도에 여러분 집중으로 우리 회장님 중심으로 하고 집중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뭐 전도일지를 쓴다든지 집중으로 여러분들이. 어, 그리고 각자 현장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을 뭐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든지, 그러면 우리 현재에 있는 우리들은요 굉장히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어 전도와 더불어서 우리 중고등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중고등부라는 거는 교사를 포함하는 겁니다. 교사를 포함해 우리 중고등부 우리 교사들이 같이 막 달라붙어야 돼요. 오늘 이 말은 이 여전도만 기도해라, 중고등부와 교사들만 기도해라, 이 말이 아닙니다. 전 성도가 다 달라붙어야 돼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동시에 응답하시고 동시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 특별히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할 것입니다. 여러분 충만하면 모든 걸 다 밀어내요. 그렇죠? 안 좋은 걸 다 밀어냅니다. 그냥 충만하니까 질병을 밀어냅니다. 모든 아픔과 모든 슬픔과 우울했던 거, 염려, 불신앙 다 밀어내게 돼 있습니다. 왜? 충만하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제 축도 이후에 또 우리가 어, 파송의 노래 그 배경을 가지고 또 우리가 합심으로 여러분 진짜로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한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네, 이 시간 제가 축도 이후에 우리 합심으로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으로 붙잡고 성령이 충만하여 귀한 사역 감당할 우리 모든 스물세 명의 우리 선교팀과 또 국내에서 기도로 배경되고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개인과 가정과 또 사업장과 직장과 모든 현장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 우리 믿음으로, 우리 소리내어서 여러분 중심을 가지고 우리 눈물로서 가슴을 치면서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합심 믿음 가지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우리 선교 현장에 들어갑니다. 오늘 일월 십사일 화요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교를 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소중한 이 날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조금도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시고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분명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 그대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하나님 보내주시옵소서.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을 받기 원합니다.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처럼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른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 성령 충만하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를 두고 초대교회 멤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성도들이 보내는 선교사, 가는 선교사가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 성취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정말 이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합심으로 합심으로 정말 기도할 때에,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할 때에 그들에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국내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현장에 가 있는 우리 스물세 명의 대원들에게 동시다발적으로 하나님 주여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 주기 원합니다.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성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정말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새 술에 취한 것처럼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담대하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우리 구원의 길을 마음껏 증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복음 받을 자들이 정확하게 복음 받기 원합니다. 어제 받은 말씀 그대로 우리가 현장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그 지역에 강한 자들이 정말 결박되어지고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제자와의 만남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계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 붙여주시옵소서. 담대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께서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 붙여주시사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고 하나님 정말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언약 그대로 성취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가장 성령 충만한 날 되어지기 원합니다. 모든 오늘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걸음이 정말 성령 충만한 걸음이요 정말 성령에 인도받는 정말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되리라 약속하신 그 말씀이 정말 성취되는 현장을 볼 수 있도록 역사 정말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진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진짜 믿음 가지고 같이 도전해서 함께 응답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는 동시다발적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이 시간 새벽 제단을 쌓고 같이 기도하는 그 개인과 가정 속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일월 십사일 화요일 모든 일정 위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침에 우리가 모여서 첫 예배를 드립니다. 개회 예배를 통해서 이 종이 또 하나님 말씀을 또 하나님 전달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같이 예배하고 합심으로 또 기도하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오후에는 대학 캠프 또 우리 두 현장에 들어갑니다. 테일러스 우리 대학과 선웨이 대학에 두 개 팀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캠프가 진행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준비했던 언어를 가지고 그 영어로 된 구원의 길 가지고 마음껏 우리가 정말 증거하고 정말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우리 오늘 일정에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대학 현장에 만날 자를 만나게 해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조금 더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 안전을 지켜주옵시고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중요한 현장을 또 투어를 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현장들을 돌 때마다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녁 여덟 시부터 집중훈련이 진행됩니다. 하나님 쿠알라룸푸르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명선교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집중훈련을 합니다. 하나님 또 이종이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 이종의 수여 성령의 충만함을 적시고 이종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붙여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오케스트라 공연을 하고 우리 찬양팀이 찬양을 인도하고 무언극팀이 또 연극을 합니다. 모든 것 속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옵시고 모든 것이 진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모든 일정 위에 악한 마귀 정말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감찰해 주옵시고 우리 쿠알라룸푸르 생명 선교교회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의 사절의 말씀이 성취가 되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자들이 그 모인 곳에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복음이 완전히 정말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가 집중훈련할 때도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좋은 날씨 하나님 환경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모든 것 속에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식사하는 부분들은 또 우리 잠자는 거, 또 우리 물 문제 여러 가지 정말 아버지 우리 안전을 지켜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진짜 우리의 기도가 온전히 정말 하나님께 열납되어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또 국내에서 또 릴레이 기도팀 오늘 또 우리 이여전도와 우리 또 중고등부 우리 교사들이 함께 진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기도가 함께 모아주고 모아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 담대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 국내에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정말 축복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주여 성령으로 정말 오늘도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곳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정말 축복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